2021년 12월 20일 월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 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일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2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라는 말씀과 함께 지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수요일 쓸개 절제 수술을 받았습니다. 쓸개는 한자로 담입니다. 쓸개는 오장 육부에서 육부 중의 하나의 기관입니다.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담낭에 저장되어 있다가 음식의 소화를 돕기 위해 소장으로 담즙을 보내게 되는데, 나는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담낭으로 들어가는 관이 작은 돌에 막혀 쓸개가 딱딱하게 굳어버려 기능을 다하지 못해서 쓸개를 절제하고 돌 2개를 빼내었습니다. 아직 수술 부위에 붓기가 빠지지 않아 아랫배가 당겨 약간의 통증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통증이기에 크게 걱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아프지 않은 것이 더 걱정입니다. 아프지 않았으면 취급도 받지 못할 연약한 몸의 기관이었을 텐데 아프니까 주목받는 기관이 되었습니다. 쓸개는 없어도 상관이 없다고 말을 하지만 연약한 지체라도 쓸모없는 지체는 없습니다. 실없는 말을 하는 사람을 쓸개 빠진 놈이라고 부릅니다. 겁이 없거나 당찬 사람을 담이 크다라고 말을 합니다. 담이 크지 않은 소심한 A형인 나에게 쓸개까지 제거했으니 더 소심해지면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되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해에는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라고 바울은 몸 교회론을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연약한 기관이라도 내 몸의 일부입니다. 몸의 기관들은 하나님이 필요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찮은 것이 없습니다. 축구선수가 발로 공을 찬다고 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손가락 하나만 다쳐도 뛸 수 없습니다. 발로만 한다고 다른 것은 필요 없다고 말을 하는 것은 몸 지체 의식이 없는 것입니다. 몸의 차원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왼팔이 다치면 오른팔이 몸을 위해서 조금 더 희생해야 합니다. 쟤만 없으면 우리 행복할 텐데 이런 말 하지 말고 쟤가 없으면 우린 살지 못한다. 이런 지체의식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도 영하의 추운 날씨에 우리가 서로서로 아픔과 기쁨을 함께 느낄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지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